땅땅땅땅땅땅땅. 예쁘긴 한데 약간 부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는 셋업이에요. 이렇게 그냥 아이랑 외출할 때는 편한 게 최고죠. 오늘의 OOTD 트렌치.
홀리야, 너도 좋아?
와, 이거 신세계다. 르무통 안 신어본 사람 어깨 해주세요. 아침부터 시작된 애기 울음소리, 찐 아기 있는 집의 아침입니다. 후! 일주일 동안 아기랑 함께하는 시간도 있지만 저만의 시간도 있잖아요. 그때 이제 데일리 룩을 좀 찍어보면서 어떻게 제가 하고 다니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니, 애기랑 외출할 때는 진짜 최소한으로 하고 나가는데 오늘은 그래도 어디 놀러 가는 날이라서 사진도 예쁘게 남기려고 메이크업을 살짝 해봤어요. 요거는 제가 요즘에 잘 사용하고 있는 쿠션인데 되게 촉촉해서 좋더라고요. 빛는 쿠션이고요. 이건 제가 N년째 사용하고 있는 블러셔인데 클리니크 치크팝 05번 누드팝입니다. 되게 은은하게 발색이 예뻐가지고 이렇게 앞볼 쪽에만 좀 포인트를 주면 피곤에 쪄든 제 얼굴도 <laughs> 한층 더 생기 있어지는 느낌? 그리고 요즘 제가 꽂혀있는 립인데요. 이것도 되게 만족해요. 쿨 톤에 잘 어울리는 약간 톤 다운된 MLBB 컬러고요. 크림팝 더 벨벳 립 컬러 소프트 그런지 컬러입니다. 12번. 애기랑 나갈 준비는 마쳤고요. 오늘의 OOTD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오늘의 OOTD입니다. 이렇게 그냥 아이랑 외출할 때는 편한 게 최고죠. 이건 제가 프로모션 진행했던 에코너 티셔츠인데 뒤에 셔링이 있어서 저는 이런 디자인 되게 좋아하거든요. 얼굴이 작아 보이잖아요. 오늘은 여기에 또 롱 스커트를 매치해봤습니다. 우리 태주도 이제 가야지. 얼굴에 또 누가 뜯어놨어? 벌레가 물어놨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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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대환장 브루스. 이제 출발해야 되는데 울고불고 난리가 났습니다.
사진 찍어줘.
사과 얼굴 안 보이네. 나가면 보일 거야. 출발을 하겠습니다. 우와, 저 나비 보러 왔어요.
오늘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트렌치코트를 꺼내 입었어요. 오늘의 OOTD 트렌치코트입니다. 확실히 이런 트렌치코트는 갖춰 입은 것 같지만 이 안에 저 되게 후질근한 티랑 그냥 후질근한 바지 입었거든요. 다 가려지니까 신경 안 썼는데 되게 신경 쓴 느낌으로 할 수 있는 최고의 아이템인 것 같아요.
오늘은 브랜드와의 비즈니스 미팅이 있는 날입니다.
저는 이제 다양한 commerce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비즈니스 룩을 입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룩은 제가 요즘에 좀 잘 입고 있는 베이직하면서도 좀 디테일이 있는 티셔츠고요. 여기에 슬랙스 그리고 자켓을 코디할 거예요. 여기에 오늘은 르무통의 포레스트를 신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포레스트랑 메이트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메이트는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고 포레스트는 좀 더 베이직한 디자인이라서 슬랙스나 모던한 룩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오늘 제가 신을 이 르무통 슈즈는 사람의 머리카락의 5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정말 얇은 프리미엄 메리노 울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신었을 때 발에 착 감기면서 착화감이 여태까지 제가 신어본 슈즈 중에 가장 부드럽고 가장 편했습니다. 저도 둘째 낳고 다리도 좀 자주 붓고 아이들이랑 외출할 때도 발이 힘들면 너무 힘들잖아요. 편한 신발을 자꾸 찾게 되는데 편한 신발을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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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무통을 딱 신었는데 와, 이거는 극강의 편안함이다 라고 느꼈어요. 실제로 이 제품은 저희 매니저님들도 잘 신고 있고 남편도 잘 신고 있는데요. 저희 남편도 지하철로 출퇴근을 하거든요. 그래서 꽤 오랜 시간 걸어다니고 서 있어야 되는데 진짜 이 신발이 편하다라고 극찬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제가 너무너무 잘 신는 르무통 슈즈를 여러분들도 좋은 가격에 만나보시라고 기획전을 가지고 왔습니다. 10월 26일부터 28일까지 단 3일 동안만 이 르무통 슈즈를 정상가보다 무려 37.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또 내 신발 구매하시면서 우리 남편, 우리 와이프, 또 엄마 아빠 신발까지 선물해 보시라고 좋은 가격으로 가지고 왔고요. 신세계 상품권을 드리는 이벤트까지 준비했으니까 예쁘고 편한 슈즈 get하시고 신세계 상품권도 받아가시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Good morning. 오늘은 휴일인데요. 서울 한 키즈 카페를 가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전에 너무 얼태기가 와서 머리를 약간 좀 이렇게 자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인스타그램에 투표를 했는데 중단발 괜찮을 것 같다고 의견을 많이 주셔서 머리를 좀 잘라보려고요. 일단 미용실에 가기 전에 모자를 쓸 건데 이게 예쁠까요? 이게 예쁜가요? 전 이 중안부가 길어서 모자가 이 높이가 낮으면 잘 안 어울리더라고요. 이렇게 좀 여기가 긴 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무조건 발이 편해야 되기 때문에 편안한 신발을 신고 나가려고 하는데요. 짠! 너무 예쁘죠? 무난한 블랙 네이비뿐만 아니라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뭐 오렌지도 있고 블루도 있고 그레이 컬러도 있고 다양한 컬러가 있어요. 저는 오늘은 상큼한 오렌지색으로 신어보겠습니다. 진짜 딱 봐도 너무 편해 보이죠? 제가 얼마 전에 디즈니랜드를 간 적이 있었는데 진짜 3만 보 이상 걸었을 거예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걸었는데 르무통 신발 신고 갔었는데 너무 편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로도 거의 매일매일 르무통 <laughs> 신발을 착용을 하고 있고요. 일하러 가서도 하이힐을 신어야 되는 그 순간에만 신고 다시 르무통으로 갈아 신어요. 르무통에 오렌지 컬러랑 오늘 제 모자랑 찰떡인데요. 일단 지금 미용실 예약한 시간이 다 돼서 빨리 머리를 자르고 올게요.
벌태기가 와서 충동적으로 머리를 잘랐습니다. 원래는 살짝 기장만 자르려고 갔는데 상담하다가 해보자 해서 단발로 잘랐습니다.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요? 키즈 카페에 놀러 왔습니다. 우와, 씩씩하다. 이야. 우리는 누나 노는데 기다리고 있어요. 키즈 카페 처음 왔지? 살살. 살살. 어제 급하게 1박으로 강릉 여행을 왔는데 저희 사촌 오빠가 또 여기에 가게를 오픈해가지고 축하해줄 겸 그 번개 여행 왔어요. 오늘 룩은 여행지 룩인데요. 여행지 룩 같진 않죠? 급하게 오느라고 셔츠랑 슬랙스랑 그리고 르무통 슈즈를 신었습니다. 아이와 함께 할 때 무조건 르무통. 진짜 편한 게 최고죠. 남편이 지금 아침 9시인데 <laughs> 닭강정 먹겠다고. 인간적으로 이 냄새 맡으면 한껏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호떡도 맛있겠다. 호떡 먹을까?
아니, 여기는 왜 벌집 아이스크림이 유명한 거야? 너무 많은데?
벌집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고?
못 지나치게 지금 너무 많은데?
일단 한번 돌고 그중에서 먹고 싶은 거 먹자.
응.
여기 술빵. 이건 튀김도 너무 맛있겠다. 우와. 우와, 꽃게. Baby crab. 하루 종일 신고 다니는 르무통. 너무 편해요. 정말 이만한 신발이 없는 것 같아요. 여행지에서도 발이 하나도 안 아프네요. 오늘은 모범생 컨셉. 제가 원래는 라식을 해서 눈이 좋은데 아니 이 안경테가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안경을 갑자기 쓰고 싶어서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을 맞췄습니다. 약간 잘못 보면 되게 그냥 공부 잘하는 애 같은 느낌도, 아, 애는 아니고 공부 잘하는 아줌마 같은 느낌도 나고. 사실 진짜 예쁜 가을옷 되게 많거든요, 저 지금. 근데 애랑 외출할 때는 그냥 이 맨투맨이 답인 것 같아요. 뭐 예쁜 자켓 같은 것도 진짜 이번에 많이 샀고 블라우스 같은 것도 많고 한데 또복이까지 나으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맨투맨으로 회귀했습니다. 그래도 뭔가 멋부림을 하고 싶어서 맨투맨에 나름 밋밋하지 않게 이렇게 <laughs> 그린 진을 매치해봤어요. 땅땅땅땅땅땅땅. 제가 오늘은 육아데이라서 그렇고 또 내일은 간만에 일을 하는 날이거든요. 내일은 또 멋있게 요즘에 old money look이 또 유행이잖아요. old money look으로 쫙 빼입을 거니까 기대해주세요. 남편이랑 저랑 커플 운동합니다. 커플템. 그치?
라떼즈.
이거 신발 되게 편하다.
그치?
응, 되게,
오빠도 진짜 편한 신발만 신잖아. 근데 그 중에서도 거의 역대급 아니야?
응.
일로와. 길거리에서 이상하게 하고 다니는 애들을 보면 그 엄마가 이렇게 해준 게 아니라 <laughs> 지가 한 겁니다.
오늘은 행사가 있는 날입니다. 제가 졸업한 모교에서 아동가족학과 50주년 행사가 있는 날이라 사회자 겸 수상자로 참석을 하게 됐는데 격식 있는 룩으로 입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옷을 골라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육아데이와는 갭이 상당히 크겠죠? 요즘에 또 올드머니 룩이 유행이잖아요. 또 제가 워낙 좋아했던 스타일이기도 한데 이거는 이렇게 셋업이거든요. 또 이렇게 셋업을 함께 잘 구매를 안 하는 편이었는데 얘는 딱 마네킹에 DP되어 있는 걸 보고 반해가지고 바로 구매했던 셋업입니다. 이렇게 입는 셋업이에요. 조금 트렌디한 느낌? 이거는 제가 이제 맞춤 정장 하는 데서 맞춘 수트예요. 위아래 셋업 수트 맞추는데 가격이 꽤 비싸거든요. 근데 정말 제 어깨 치수, 허리 치수 다 팔 길이 다 재서 세상에 하나뿐인 옷을 만든 거고요. 저는 이렇게 행사를 진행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내 몸에 딱 핏되는 기본 수트를 맞췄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2년 전쯤에 수트를 맞췄습니다. 애기 낳고서 안 맞을까 봐 걱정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잘 맞네요. 이게 후보 2번입니다. 잘 나오나? 3번은 트위드 원피스입니다. 저는 원래 트위드 소재를 되게 좋아하기도 하는데 이제 드디어 트위드를 마음껏 활용할 수 있는 계절이었어요. 예쁘긴 한데 약간 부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떤 걸 입어야 아동가족학과 50주년 MC로서 빛을 발할까요? 네, 오늘 영상에서는 제 일주일 OOTD와 함께 옷 입는 팁, 그리고 또 르무통 신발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르무통의 메이트나 포레스트 모두 분위기가 다르기 때문에 두 가지 모두 가지고 계셔도 여러 가지 룩에 잘 활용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저도 두 가지 번갈아 신으면서 또 컬러별로 느낌을 다르게 가져가기도 합니다. 비즈니스 룩에나 일상 룩에나 모두 다 편안하게 잘 어울리는 신발이기 때문에요. 진짜 활용도 만점! 거기다가 편안함을 와 진짜 제가 장담하고 저는 이보다 편한 신발은 없었어요. 르무통 프로모션은 지금도 진행되고 있고요. 아래 하단에 더보기랑 클릭하시면 여러분 편하게 구매하실 수도 있어요. 좋은 가격으로 득템해 가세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재밌게 잘 만들어 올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